왕 되신 주 다 찬양하여라. 영광과 존귀 주께 돌리세. 하늘 위에 높이 계신 주님, 주님의 말씀 존귀하도다. 소망의 주 다 찬양하여라. 휘장을 걷고 보좌 오르사 우리 위해 중보되신 주님, 날마다 은혜 부어주신다. 거룩한 주 다 경배하여라. 선하신 주께 다 찬양하라. 천사들도 다 경배하여라. 구세주 예수 영원하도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주께서 또 아침에 나와 기도하며 주님과 교제하게 하시고 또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또 하나님의 섭리의 도구가 되게 하셔서 감사하고, 하나님 또 교회와 가족과 나라와 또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또 주님이 바라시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주의 인도를 따라 살게 하시니 감사하고, 새해에도 하나님 주님 더 의지하며 사랑하며 믿음 안에서 하나님 주를 바라보며 나아가도록 주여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거리끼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다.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랍게 여겨 예수를 떠나가니라. 아멘. 예. 지금 계속 흐름이 어떻게 되냐면, 어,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와서 어, 여러 일들을 하셨지만 특별히 당시 종교 지도자들을 향하여서 어, 그리고 사실 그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그들이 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또 그들이 범죄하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결국 그들이 이제 심판을 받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제 그런 비유와 대화 속에서 이렇게 지금 드러내고 있는데요. 오늘도 그냥 그런 내용과 연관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이제 예수를 이렇게 말의 올무를 삼아 이제 그를 이제 문제 삼으려고 했습니다. 헤롯 당원들과 함께 보냅니다. 원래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은 서로 이렇게 상극입니다. 적이었어요. 근데 이제 예수님을 죽이려고 어떻게든지 올무를 와서 그를 제거하기 위해서 이 두 그룹이 합세를 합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들은 당시에 소위 말해서 어, 이런 어, 자칭 경건한 자이고 또 이런 로마의 앞잡이가 된 헤롯과 그 헤롯을 따르는 그런 무리들과는 이렇게 서로 맞지 않았습니다. 그 정치적인 거라든가 또 생각들이 달랐고 또 그들 그 헤롯, 헤롯과 헤롯 당원들에 대해서 예, 이제 굉장히 분노하는 사람들이었는데 이들이 이제 이제 타겟이 생긴 거죠. 동일하게 제거해야 될 타겟이 생겼는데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헤롯 당원들과 함께 보내서 이제 예수님께 가서 아주 처음부터 멋진 말을 하죠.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끼는 이 없으시니 뭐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닙니다. 이렇게 쭉 이야기하면서 굉장히 미사구를 하면서 이제 예수님을 이제 미궁에 빠뜨리기 위해서 이제 질문하기 전 단계에 좋은 말을 건넨 거죠. 그래서 이제 묻습니다. 질문이 뭐냐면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그렇지 아니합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잘못 말하면 올무에 빠질 수 있겠죠. 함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라 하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로마의 앞잡이, 로마를 따르는 사람으로 이제 몰아가겠고, 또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지 말아라 하면 또 반대로 로마를 대항한다라고 이렇게 하면서 어 이제 문제가 또 생기겠죠. 그래서 신고를 해서 음 이제 예수님에게 큰 이제 어려움을 겪게 하려고 하는 그런 목적이 있는 거죠. 근데 주님은 이들의 모습을 아셨습니다. 이들이 왜 하는지 아셨어요. 십팔 절 보면 그들이 악함을 아시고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 나를 시험하느냐라고 말씀하시죠. 음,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니까 그들은 멋진 말 그리고 여러 교묘한 말을 통해서 예수님을 코너에 몰아 예수님을 없앨 수 있을 거로 생각한 것 같아요. 예수님을 제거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죠. 어, 그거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데요. 그들의 마음을 다 꿰뚫고 보고 계셔요. 그들의 가장 중심까지 다 보고 계시고 그들이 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지 모든 걸 아시는 거예요. 그들은 예수님을 사람으로만 대한 거죠. 그냥 좀 이렇게 말씀을 잘 가르치는 사람으로 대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인간의 가장 깊숙한 것까지 내면까지 다 꿰뚫어 보시는 전능하신 분이시거든요. 근데 그거를 그들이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또 그들 그걸 보지 못했기 때문에 볼 수도 없었겠죠. 그들에게 이제 와가 예수님께 와가지고 이제 코너에 몰아서 그를 없애려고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근데 인간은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제거할 수 없어요.
예, 예수님을 없다라고 말할 수도 없고 종교를, 기독교를 제거할 수도 없습니다. 왜? 인간의 모든 그런 생각과 아이디어로 하나님의 계획을 또 하나님 자신을 없앨 수 없고 제거할 수 없고 무너뜨릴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오만함이죠. 오만함입니다. 예, 우리도 똑같이 그럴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계신다는 것도 믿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의 모든 걸 아신다고 믿지만 근데 다른 한면에서는요, 안 그래요. 보신다고 생각하지 않을 때도 많고 또 우리는 어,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죄를 지을 때는 전혀 주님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도 사실은 그런 면에서 저도 그렇고 우리 모두가 똑같습니다. 예, 이게 인간의 연약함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여전히 대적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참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은 감사하죠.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우리는 주님을 속일 수 있고 또 주님이 모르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전히 죄를 짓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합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으며 주님을 더 알고자 하고 주님을 공경하고 예배하고자 하지만 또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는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의 또 다른 모습인 거죠. 점점 우리는 이러한 모습에서 주님의 뜻과 주님이 원하시는 길로 이렇게 가, 갈, 갈 수, 가야 되는 거죠. 이렇게 가게 하시는 분이 주님이십니다. 주님. 그게 은혜이죠. 우리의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본성과 우리의 모습을 보죠. 이러는 가운데 주님은 그들의 올무에 넘어가지 않고 오히려 그들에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하는 가장 지혜롭고 완벽하고 결코 올무에 빠지지 않는 그런 대답을 하실 뿐만 아니라 주님은 그들에게 오히려 그들의 질문을 통하여 잘못된 질문과 거짓되고 반역된 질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알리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를 보이십니다. 우리가 악하더라도, 우리가 죄가 많더라도, 하나님을 대항할지라도 오히려 주님은 악한 것을 선으로 바꾸시고 당신의 뜻과 진리를 이렇게 드러내시는 놀라운 분이시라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세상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떠날지라도 그렇다 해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진리가 사그라들고 없어지고 제거되느냐? 절대 그런 일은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드러내시고 당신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그러면서 오히려 주님의 참되심을, 진리를, 빛되신 분을 드러낸 거죠.
아무리 어두워도요, 주님의 빛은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의 요지는 그겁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것. 이제 그들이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주님은 전혀 올무에 빠지지 않죠. 뭐 중립을 선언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주의 뜻을 우리에게 전하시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인 왕을, 왕을 존중하고 또 그렇지만 또한 그 위에 계신 하나님을 또한 존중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것은 우리에게 두 가지 왕국을 이야기하는데, 하나님 세상, 우리가 이 세상의 대한민국의 백성으로 또한 이 시민으로서의 의무를 다할 뿐만 아니라, 그리고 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의무를 다하며 살아가야 될 것을 말씀해 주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할 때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당연하겠죠. 우리가 가차없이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이 이거라고 말할 수 있는 자들이 돼야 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 놀랍죠. 사람들이 놀랍, 놀라워합니다. 놀랍게 여기어 예수를 떠나니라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제 놀라워만 생각하면 안 되죠. 자신들의 잘못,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돼야 되는데, 아, 그런 걸 깨닫고 그들이 돌아간 다음에 예수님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을 해야 되겠죠. 아, 우리 예수님은, 예수님, 그 예수님이라는 분은 참으로 지혜롭고 정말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라는 걸 깨닫고 회개하며 돌아와야 되는데, 오히려 그들은 예, 그런 생각을 갖지 않는 거죠. 우리도 어떻습니까? 우리가 부족함과 또 우리의 죄악과 우리의 연약함들을 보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을 알게 되는 계기가 되었을 때 우리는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면서 회개하고 그리고 주님을 더 의지하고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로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의 삶 속에서 벌어지는 많은 일들 속에서 우리의 그런 연약함, 죄악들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발견했다라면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 원하시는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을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악 가운데 우리의 부족함 속에서도 당신의 뜻을 드러내시고 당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나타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주님이 그거를 깨닫게 하시는 거죠. 인생은 그래서 그런 점에서 하나, 우리의 죄악을 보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진리와 지혜와 능력을 보게 하는 그런 놀라운 시간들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음, 부족하지만 또 때로는 정말 비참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주님을 알아가는, 또 주님을 또 어, 이것을 통하여서 나의 죄의 모습을 보면서 더 주님을 의지하고 사랑하며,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의 죄악과 우리의, 우리의 잘못을 보면서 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된다는 거죠. 왜요? 오히려, 오히려 주님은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 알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과 진리, 빛 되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의 그런 부족함을 보면서 학, 자신을 향해서 자신의 그런 비참함을 보면서 자신 안에 갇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비참함을 보면서 주님을 볼 수 있어요. 주님의 진리, 나에게 진리와 은혜를 깨닫게 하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늘 부족하지만 그런 가운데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고 말씀하시는 주님을 더 알아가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